안녕하십니까, 이호근입니다. 지금 날씨가 따뜻해서 작물들이 하루가 다르게 너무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제가 일주일 전에 이렇게 하면 고추, 토마토, 가지, 오이들이 잘 자란다고 영상을 업로드 했는데 일주일 만에 다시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. 이유는 지금이 너무너무 중요한 시기입니다. 고추, 가지, 토마토, 오이 등 지금 열매를 맺는 작물들이 꽃이 피고 열매가 조금씩 맺히고 있는데, 이것을 지금같이 이렇게 해줘야만 앞으로 더 잘 자라기 때문입니다. 이제 이 작물들이 더 많이 크고 열매도 더 크게 더 많이 달리게 하는 마지막 방법이 있습니다. 일주일 전에 꽃하고 열매를 다 따주었죠. 근데 일주가 지났는데 지금 또 영상에 같이 이렇게 꽃하고 열매가 많이 맺혔습니다. 이거를 한 번 더 오늘 지금 제거를 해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따줘야지만 그 열매로 갈 영양분이 지금 줄기로 가서 더 두껍고 튼튼하게 자랍니다. 이제부터 다시 꽃 피고 열매 맺히는 것은 이제는 안 따서 버립니다. 이제부터 꽃 피고 열매가 맺히는 것은 바로 그냥 둬서 걔네들이 이제 더 크고 튼튼하게 열매가 맺히고 더 많이 이제 열매가 맺힐 것입니다. 그래서 아직까지 지금 같이 이렇게 열매를 따서 꽃을 따서 버리지 않으셨으면 지금이라도 이렇게 해 보십시오. 하면은 정말 줄기가 튼튼하고 두껍게 많이 크고 앞으로 맺히는 열매도 더 크게 열매가 맺힙니다. 그래서 지금 아직 안 하신 분이 있으면 지금이라도 이렇게 해 보십시오. 앞으로도 계속 이 작물들이 자라는 모습하고 어떻게 하면 더 잘 클 수 있는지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